이 시작부터 버벅대네. 잠깐만, 와이파이가 완벽한 상태인데. 아, 오늘의 체중 회복은 이제 켰다는 거는 뭔가 어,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어, 씨씨티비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오늘은 그 둘 다입니다. 일단 재봅시다. Hello, hello.
어, hello. 네, I will eat 라면. 어? 뭐야? 이거 그냥 그 라면 먹는 방송입니다. 내용 없습니다. 왜 이제 오늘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약간 그 그거냐면은 이제 mainstream을 조금 벗어난 라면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조금 Hello 입니다. 약간 그 세일하기, 원래 조금 싸기도 하고 세일하기도 하고 이런 라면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짜파게티를 두 개를 먹기에는 지금 이제 한 개밖에 안 남았어. 근데 어 세일하는 거 사온 거랑 또 이제 집에 이제 좀 싼 거 이제 쫙 사다 놓은 거랑 짜장라면 하나랑 짬뽕라면 하나가 있어. 그래가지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어 이게 보니까는 해물맛 짬뽕 짜장이고 요 짬뽕은 원래 해물맛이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어 마치 짜파구리의 방식으로 한번 해서, 그러면 양적으로도 일단 제 이제 그 한계 상황까지 가지만은 이게 메이저와 메이저가 아닌 두 개가 만났기 때문에 먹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런 실험을 한번 해보는 거죠. 꾸야 hello. 그리고 오늘도 지금 재봤지만 더럽게 안 느는 체중. 건더기는 넣어야 되겠죠. 이렇게 넣고 나머지는 나중에 넣으면 되겠다. 올리버리 hello. Hello. 그래서 이제 마이너한 라면들의 조합으로 한번 두 개를 먹고, 아, 이거, 이거 먹으면은 배 부를 것 같네요. 근데 이제 맛이 어떨지 모르지. 음. 어, 꼭 뭐 맛까지 뭐 어.
이왕이면 맛이 있으면 좋지만은 일단 체중이 더 먼저죠. Hello, Zinc. <coughs> 네. I will have ramen. Combinations of ramen. 음. 맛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약간 기대가 되긴 됩니다. 이 짜장과 짬뽕, 이란성 쌍둥이와 같은 어떤, 아우 옛날에 짬짜면 그 막 파는 데 있어가지고 먹던 기억이 나네. <laughs> 군침이 막 보여. 근데 이제 라면으로 이제 그 맛을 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뭐 이상한 맛은 안 나오겠지. 이, 이 두 개가 양쪽이 다른 저기라서 또 모르겠네. 그런 걱정도 있는 거죠. <laughs> 그렇지만은 지금 두 개, 내가 어저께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내가 어저께라기보다 이제 뭐 새벽이지만은 라면 한 개랑 또 뭐 계란 뭐 이 넣어서 먹는 거 말고 그냥 계란 하나 먹고 이런 식으로 해, 한, 한 다음에 새벽 이제 동틀 때쯤이 돼가지고 한 네다섯 시 동틀 때쯤 가까워지면서 어우, 배가 고픈 거야. 뭐, 아, 배는 안 고픈데 사실은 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그럴 때 저기 걸어서 좀 가까운 아이스크림 가게에 이거저거 있어가지고 야, 지금 먹으면 내가 살이 찌겠구나, 붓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제 물론 그 생각까지만 하고 실행, 실천이 중요하죠. 실천은 못 해가지고 그렇지만은 와, 오, 배가 부른, 배가 고프지도 않은데 어우, 먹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 볶지 않고 그냥 스프다가 먹으려고. 이거 냄새 나니까. Hello, simply.
볶, 볶지 않고 그냥 그 이게 볶고 하면은 또 냄새도 나고 하기 때문에 스프 그냥 넣어가지고 처리하려고 합니다. 불닭볶음면 먹을 때도 볶지 않아요. 그냥 가지고 들어와서 스프 넣어서 먹습니다. 짜파게티 먹을 때도 그렇고. 배가 안 고프다고 해서 안 먹으면은 체중이 빠질 게 분명하기 때문에 오늘은 라면 두 개를 먹어줍니다. 아, Hello, hello. 예, 지금 어 그래도 국물 완전 다 딸지, 거의 저는 많이 따, 따라 따른 다음에 이제 꾸덕꾸덕한 상태로 먹지만은 약간 이렇게 여유도 돋고 어떤 맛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이제 이렇게 하면 어차피 이거 열이 있기 때문에 점점 먹는 동안에 주, 줄어들 거기 때문에 나중에 막 못 먹게 되면은 어, 난감해지니까. 쉐, 유랑. 색깔상으로는 그냥 짜파게티 종류처럼 보입니다. 어, 짜파게티 마라 맛도 있고 사천 맛도 있고 막 하대요. 어, 예, 근데 세일할 때 딱 한번 걸려야 되는데 색깔로는 좀 맛있어 보입니다. 색깔로는. <laughs> 냄새로는 약간 걱정된다. 어. 아, 짬뽕 그 맛이 조금 매운맛, 매콤한 맛이 있으니까요. 근데 저한테 그 이런 짬뽕 라면 같은 건 안 매워요. 불닭볶음면도 안 매운데 뭐.
일단 제가 오늘 비춰드린 두, 두 라면의 조합은 여러분 하지 마세요. <laughs> 좀 그래도 먹을만은 해요. 먹을만은 하고 역시 막 새로운 맛이 창조되거나 그러진 않네요. 아이고. 그러나 오늘 하루 종일 밥 몇 숟갈, 그, 그 다음 또 밥 몇 숟갈 이렇게 두 번밖에 안 먹었기 때문에 배가 고파서 다 먹긴 먹을 것 같네. 어. 음. I'm well. I hope you also have a great day. 원래 각각이 가지고 있던 맛을 각각이 별로일 때는 그걸 뛰어넘지 못하는구나. <laughs> 각각이 맛있을 땐 뛰어넘는 맛이 나오는데. 면발 잘 됐습니다.
그래도 라면이나 국수나 이런 면 종류가, 면 종류는 꽤 먹을 수 있, 기 때문에 씹는 것도 불편이 덜하고 다행으로 생각해야지. 그리고 사실 우려를 많이 했는데 우려했던 것보단 나아요. 못 먹을 정도일까봐. 그리고 보통 분들한테는 만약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이 짬뽕 그 분말 스프가 국물로 이렇게 돼가지고 뭐 이렇게 적당히 먹고 버리는 그게 아니라 여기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 말씀처럼 한 보통의 분들한테는 조금 맵게 느껴질 것 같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그, 그 맛, 좀 이렇게 매콤하게 올라오는 맛 즐길 수 있을 거고. Hello, hello, 보시면 라면. Combination of two 라면. 그거 동, 그, 이 조금 이 동네에서 조금 먼 쪽으로 가는 마트에서 세일해가지고 그건 따로 제가 방송으로 안 켰지만 하나씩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종류가 세 가지 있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더라고. 아, 언제 한번 컸냐면은 거기에다가 이 햄 넣어가지고 부대찌개처럼 먹을 때 한번 켠 적 있어요. 막 다음날 먹고 나서 다음날 또 생각나고 또 생각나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처음에 그 이제 행사성으로 굉장히 싸게 파, 팔았고, 그래서 그때 계속 사, 사다 먹었고, 지금은 이제 제값으로 나오니까 반값으로 팔았어 처음에 우리 동네에서. 어? 금방 먹었네? 어, 매운맛이 들어가 있으니까는 금방 먹었나? 느끼하지도 않고. 이상하네. 각각은 느끼한데. 네, 그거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계속 사다 먹고 계속 사다 먹고. 근데 그거는 뭐 따로 여기다가 시시티비는 제가 조금 먹기 힘들 때 남기는 거지, 그건, 그건 너무 잘 먹기 때문에 남길 필요가 없고, 거기에다 햄 넣어서 먹을 때 이제 남겼었죠 한번. 이게 한 몇 달 전 거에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좀 이렇게 쉽게 먹을 줄 몰랐는데 되게 빨리 먹었네. 그리고 yes, delicious. 체중을 한번 재보고. 그죠? 아, 늘 비슷한 수준에서 머무는구나. 계속 힘들 정도로 먹고 있는데. 아. 역시 밥이나 이제, 이제 라면이나 국수나 탄수화물 위주기 때문에 일정 부분 한계는 있죠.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약간 어, 이 딱 한 개 남아가지고 좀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 모르는 거랑 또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 모르는 거랑 둘 다 해물맛 짜장과 짬뽕이었기 때문에 한번 못 먹을 줄 알, 좀 먹기 어려울 줄 알고 이걸 켰는데 평소보다 굉장히 빠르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맛도 뭐 맛있다고 볼 수는 없었지만은 괜찮게 먹었고, 그래서 체중이, 아, 체중 빨리 회복해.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어, 되십시오. Thanks for joining. 어, I will wrap up.
바나나 빵류. 음, 제가 먹을 수 있는 게 지금 어, 내 몸, 그, 내 턱이랑 목 상태랑 또 뭐 이건 그냥 제 상태니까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신경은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재정적인 상태나 이런 것 때문에 딱 제한되어 있어요. 그 제한되어 있는 걸로 어, 효율을 내야죠. 그리고 사실 더 빠르게 찍으려면은 세일하는 햄 같은 거 사면 돼요. 근데 내가 햄을 그렇게 뭐 즐겨 먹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 그런 거지. 그렇습니다. 좋은 밤들 되십시오. Have a happy uh, time. I'll wrap up today's uh, 시시티비 uh, vlog. Countdown 오, 사, 삼, 이, 일, 영. 감사합니다.